아, 망하셨어.
벌써 존나 짜침.
할래 말래. 근데 애매하긴 해.
벌써 한.
날비 샤코네.
내가 사일러스를 근데 배웠는데 정복자 꺼지기 전까지 그냥 계속 패야 한다더라.
이거 뭐
어, 배워?
어차피 지속 지, 그 지속적으로 라인전 하면은 그라가스 못 이긴다고.
어, 잘 배운 거 같지?
<laughs>
못 빼면 지, 진 거지 뭐.
그치.
굿. 뭐야, 뭐야, 드레이븐이 골드가 아닌데 나 빨간 약 먹었다. 어, 말 안 할게.
다이아야?
아, 말 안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어제 책임 내가 지니까 예, 뭐 말하지 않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, 더 심하셔?
근데 저기
아, 아니 아니에요. 예.
어?
저기 저기 진짜 fireball 조합이다.
나도 봐버렸어.
야, 야, 민규야, 빨리 어, 어, 삼켜, 삼켜.
근데 가만히 있을게. 어어.
어, <laughs> 어, 팀의 사기를 위해 나도 삼키겠어.
<laughs>
예.
이거 갈리 이거 어떡할 거예요?
이거 잘하면 되지.
오공 어디부터 시작이야? 블루?
나 블루 블루 스타트 하려고.
그러면은 갈리오 내려와서 여기서 칼라브리 쭉 봐줘야 되긴 함. 내가 여기 레드 봐줄.
어, 오케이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촉.
아니 드레이븐 미친년이네 저거.
야, 그걸 왜 봐?
아니 너무 궁금하잖아.
왜?
<laughs>
아, 뭐길래?
아니 그냥 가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
아니 그냥 혼자 보셈.
아, 근데
아이씨.
근데
그렇게 다 너네가 세 명이서 그렇게 말해놓고 <laughs> 궁금하게 만들어놓고 아무 말도 안 한다고.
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난 공 공범이 형 반응부터 존나 궁금했어. 아 아니
원래 삼 인 성우라고.
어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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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챌린저인가 해 가지고 씨발.
어?
아, 아, 그건 아니고. 그,
근데 나는 리스타 것도 봤. 난 다 지금 다 보고 있어.
굿. 아, 전적 분석까지 마.
근데 이거 좀 하이큐긴 한데.
아, 분석 데스크쇼?
그래?
분대를.
그
아, 잘하면 돼, 우리가.
근데 샤코가 골딱임.
<laughs>
응?
갑자기
좋은 소식 하나 전달해 드립니다.
야 민규님.
인정마에서 전파합니다.
민규님 진짜 힘이 됐어요 방금.
그러니까 오공이 이제 지면은 뭐
아, 범죄
진짜 오랜만에 오랜만에 만나는 저 티어 정글.
잘못이고. <laughs>
맛있게 먹었습니다.
<laughs> 근데 진짜 오랜만이긴 하다.
씨발.
근데 정글 다이아.
진짜 다이아 다이아 에메랄드 이 지랄만 만나다가 진짜 씨발.
라이즈도 하이야? 근데
이 새끼 도나?
라이즈.
아닌 것 같은데 얘는?
아니 라이즈는 애매야.
어, 딱 그 정도인 것 같은데?
<laughs> 아,
아,
알리스 안 보임?
아니 얘가 나 안 때려.
정도.
근데 라이즈 이제 서포트 하다가 성 나가서 미드 간 거긴 해.
아 그래?
라인 라인 또 안 밀어. 씨발 뭐야 이거?
어, 저거 이거 뭐야? 아니, 씨, 나 그 열심히 치길래 난 타고서 있는 줄 알았네.
아니
이게
샤코 위치
라이즈야
타워가다?
몰라요.
갈리오 상대 난입을 왜 들었냐?
사일러스 시야 좀 빡세게 잡아야 돼요.
아야 아야 아야.
아니 이거 난입이어서 쟤 존나 그냥 들어오면 존나 패면 됨. 아니 그냥 저 맞을걸.
아 뭐야 난이 말리네? 뭐임?
어? 난리였어?
진짜 난리 났네.
<laughs> 진짜 난리 났다 난리 났어.
<laughs> 진짜.
아니, 아니 나 그래서 왠지 왜 이렇게 녹나 했어? <laughs>
아니 저거 여진이면은 저거 태산인데.
그니까. 아니 이지카로 상대로 여진이 낫지 않나?
그냥 샤코만 샤코만 기다리고 있는 걸 수도 있음.
의문 뭐 의문의 알리 장인인가? 뭐.
진짜 페이커셨어?
아니
야, 페이커는 욕이라니까 여기서? <laughs>
그 바텀에서 페이커는 칭찬이 아님.
그니까 그, 그 욕설이 <laughs> 심한 심, 심한 욕설.
<laughs> 아니
어
다섯 개야,
뭐
미드다.
다섯 개.
어 진짜 살았다.
어 나이스 잘
죽나? 살았네.
살았 살았어. 아 쿠쿠쿠쿠키라 쿠키라 살았어.
좋은 것 같아.
상징이 있다며.
아 씨발라.
이게 리스타가
이거 라이즈 무리하게 밀면은 형 이거 텔로 와봐 와봐.
아, 맞. 제 그 뭐야 트런들 빼고 다른 거 다 넣으면
아니야 아니야 이거 미드 굳이 그거 안 해도 됨. 야 안 밀 거야 이것도.
여섯 개지. 너 그거 조련사잖아, 조련사.
내려왔나 보다 내려왔나 보다.
어이구.
아니야 아니야 샤코 못 내려와. 샤코 밑빨개야.
아 이거 근데 순수 무력으로 치
일곱 개는 너 그 그거잖아. <laughs> 하나는 그거잖아.
오오 어떡해.
어 나이스.
어 카르마 아이더블유야 씨발.
오 굿.
존나 침착하게.
<laughs> 나이스 역시 사이코패스.
<laughs>
씨발 왜 사이코패스냐고 결론이. <laughs>
근데 <laughs> 잘했는데 옆에서 사이코패스 이지랄.
결론이 씨발 결론이 사이코패스 이러고 있어.
아니 서포 서폿이 사이코패스 좋은 거임 그냥.
야 라이즈 안 보여?
하나는 그 허수아비라니까.
방금 너무 잘했다.
라이즈 보고 아 어, 라, 뭐지?
나 원래 그 예차장 버리고 틸카 했는데 알더블유라서 어, 채굴 어, 먹어 형.
음. 그리고 탈진이 빨리 들어가서 알리가 저거를 한 턴 늦게 쐈어.
잠깐만.
맞아 맞아.
야 이 미친년.
잘했다.
지랄병.
수학에 나서 왔다고?
아예 구고물상은 불가능해.
어, 어, 나 방금 멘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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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뱉을 뻔했는데 어, flag
여섯 세 개 먹어야 돼.
그
찍을까 봐 안 하겠습니다. 예.
형, 형 조심해.
드셈 지금 패시브 터져 가지고
구고물상은 여, 아, 세 개라니까.
내가 보기에 방금 민기 말대로 방금 거기 운명 갈렸다 바텀.
그러니까 거기서 터 만약에 드셈 했다? 한 삼 분 뒤에 피바라기 들고 "이제 씨발놈 어디 갔노." 했음.
<laughs>
야 이 새끼 뭐야 수학이나 갖고 왔는데?
그러니까
고물상 기물 여섯 마리야. 에, 에코, 럼블, 갱플,
저 그거야 한탕주의야 한탕주의.
아 한 번 해먹겠다.
직스,
어.
아니 아니 이즈 풀 이즈 풀템
맷 누구 있는데 한 마리. 그 하나 그거라고 너 그 걔 허수아비.
아니 금수는 누구랑 얘기하고 있
예빈 이야기하고.
아니 예빈이가 카톡 하는데 그게 일곱 개라고?
어 갑자기 고스 고스트 론칭한 건데.
왜 여덟 개야?
<laughs>
아 그거 그 너 상징 하나 더 뜬 거야.
나 뭔가 했네 갑자기.
아니 나는 어제 또 유튜브 보면서 헛소리 하나 그것도 니 편인가 했지 나는.
아. 아. 아.
정신 쳐 나갔구나 이 새끼.
<laughs> 아 나 그것도 개웃기네. 유튜브 유튜브랑 대화하는 사람.
이 유튜브 보는데 갑자기
아이고.
<laughs> 어 그렇구나.
대화를 하는 거야. 그게 맞아.
하나는 하나는 그 상징 그거야.
이 지랄하는 거야.
특성이야 특성.
조지랄하고 있었다니까. 존나 무서워 가지고.
<laughs>
아 코르키도 있구나. 어?
아 그
그러네. 코르키가 있었구나. 까먹고 있었어.
아니 진짜 난리는 의문이 안 맞음.
아 아 저희 팀 상체 유충 되나요?
예, 저 집 갔다 왔어요.
예.
예 확인했어요. 저 지금이라도 가볼게요.
뭐 마공점이야?
아 그러면은
뭐냐 이거?
진짜 무섭다.
근데 빌드업 하면서 집기만 하면 되니까.
어.
와 진짜 무섭다. <laughs>
뭐냐 이거?
아오 영진쌤.
샤코 샤코 바텀. 형 형 발바닥.
유충 갈게요 이러면.
예.
네.
잠깐만.
불가 노궁이요 근데.
난입에 마공점이면
그냥 빌드업 하면서 짚고 있다가 나중에 안 뜨면은 트런들이랑 저거 누구야?
불가 노궁이면 호연 씨도 노궁이겠네요.
<laughs> 아 아니면 모른 척할까?
직스, 직스 버리면 돼요.
에이씨.
<laughs>
아니 이런 마법의 영감인데 그러면 탱은 뭘로 하지?
생각보다 구고물상이 쉬웠구나.
진짜 미친놈인가 저거.
탱은 그라가스가 해주나 보지.
아 조상님이 해 주나?
아니 탱은 포션으로 한단 마인드.
아.
어, 라이즈 안 보여?
아. 아 그 약 그 뭐냐 약팽이식.
라이즈 미안합니다. 라이즈 미안합니다.
예. 예 감사합니다.
영, 영바주로 한다.
샤코가 용을 칠 거임.
라이즈 미드에서 다시 보였습니다.
예. 저 예 감사합니다.
어, 라이즈 마나 없네요. 네.
저 라이즈도 딸배 라이즈야?
<laughs>
딸배보단 잘한다.
아 그래?
그러면은 어 직스랑 저거 트런들 버리면 돼요 나중에.
아 아 못 치는 애 아닌가 보네.
아, 야, 못 치는 아닌데 라인절 좀
안 뜨면 상징.
어.
소극적으로 하고.
아.
네 라이즈 하면 소극적일 수밖에 없어.
갈리오 상대로 소극적이면 안 돼가지고.
그치.
이게 다른 르블랑 이런 거한테 깝치다가 검거당하면 마음이 아파져서.
어씨.
형 그 조심.
어허. 나 일자 내려가. 아, 좀만 일찍 갈걸.
샤코 혹시 방금 아래였나요?
아, 욕 먹었어, 방금.
욕 먹음.
확인했습니다. 예. 제가 혹시 레드를 뺏는 절차를 한번 밟아봐도 될까요?
나 집 가야 돼.
그거, 하고 한 번에 터진 거임, 참고로.
응 아 어. 응.
현우 씨 그럼 제가 이거 하지 말까요?
어 나도 봤어 골드.
이미 들어가 버렸는데.
해도 될 것 같은데. 근데 그 샤코도 니 정글 들어갔어.
나 이거 솔로 밀고 뛸 뛸 뛸 수 있어 나도.
와 나 근데 방금 아 미안해 미안해.
야 그 그거는 통보잖아 통보.
뭐야 씨발.
간다.
치면서 얘기하면 이거 통보잖아.
그냥 인지하고 예.
아, 아 나한테 물어본 게 아니구나.
예 인지하고 있으라 이거.
의견을 물어본 게 아니었어?
예. 아니, 아니 알고 있으라고, 알고 있으라고.
나 라인전 단계라서 너무 바빴어.
어, 야 이거 너무
아니
미안해.
어 이거
메이아이가 아니라니까?
안 그럴게.
아 이거 박성걸 씨 싸가지가 너무 없으신데 씨발놈이.
성걸 게이씨.
아니 성걸 씨.
<laughs> 에 이거 안 막아? 아니가 지금?
아유 아파.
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맞아? 다 먹었네.
어 이러면 드레이븐이 패하는데?
성글씨.
아니 성걸씨 제정신 아니잖아.
아니 성걸씨 그 폭을 뜯으려다가 목숨까지 뜯겼는데 이 친구?
아, 절대 안.
<laughs>
성글씨.
아니 너 딸배 맞구나.
<laughs> 예?
<laughs>
무슨 뜻?
예?
예?
아니 그 딸배 라이즈가 있음.
아니야.
<laughs> 그,
<laughs> 아, 아, 그치?
음.
어.
뭐야 이거 샤코.
나, 나 지금 집 갔다 옴. 좀만 조심 좀.
비난.
나, 나, 나 말한 거야? 조심하라고?
뭐야 샤코 뭐야 이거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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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영 나?
샤코 미드인데?
어, 어.
그냥 때 한번 쓰고 형 살 수 있어요?
어, 찬영
죽을 듯?
죽은 듯?
알리도 같네?
받아들이셈. 어?
잘 가랑.
정글러 정글러.
어 까비.
어, 알리킬이다. 응.
알리킬이네? 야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?
혹시 저 부르는 거예요?
예.
왜요?
야 근데 미드 라인만 오 바로 나이스.
어,
근데 점화 뺐어 샤코 점화.
나이스. 어, 나이스.
어 샤코 점화인지 알리 점화인지 모르겠다 이거.
아 왜요?
안 와도 될 것 같아요.
둘 중 하나거든?
저 친구가 갑자기 라인 프리징 하면은 와달라고 부탁하는 거였는데.
내가 다 먹음.
쓰잘데기 없는 걸로 부르면은 갱 삼 회 안 가겠습니다.
아니 저
<laughs>
<laughs> 아니
친구가 라인 프리징 할 줄 알고
다이브
똑똑 터노.
불렀는데 어 다시 불러야
조심, 다이브 조심.
확인했어요.
아,
돼. 이거 와야 돼.
와야 돼요? 아 확인했 뒤로 갈게요.
프리징 한 프리징 한다. 밀어주세요.
예 확인했습니다.
딸배 오공.
멘트 받았습니다.
딸공.
예? 근데 우리 어제 진짜 딸
아니 딸공은 말이 좀 이상하잖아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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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줄였다.
우리 어제 우리 어제
어. <laughs>
우리 어제 딸배 당하긴 했잖아 어제. 아니 나 깜 아니 나 깜짝 놀랐어.
아,
아.
아니 나 그런 미친년이 있는가 싶었어 난.
자전거 타고 온다고?
아이고.
아니 그냥 그 학관 일 층 문 앞에 버려두고 튀어버림.
아니, 아니 자전거가 문제가 아니라 어.
<laughs>
예?
<laughs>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게 존나 당당하게 사진 찍어 놓고 "배달 완료." 이 지랄
<laughs> 찡긋?
개웃겨.
아, 기분 좋으셨나 봐. 칼퇴근을 박으시던데?
알리 올렸다.
어, 알리 올라왔다.
쌀 쌀먹
호연씨 그라가스가 라인을 못 지키는데요?
그니까 프리징을 안 했어요.
알리 올렸다고?
여기 있음.
어 이거 한번 해 볼까요? 해 볼까요 이거?
어?
뭐야?
에?
딸 딸베레이즈인데요?
에?
막 막을 수 있 막을 수 있어요 이거?
끊어 씨발년!
어, 뭐야?
아니, 아니 이게 무슨
야, 샤코 올라가, 샤코 올라가, 샤코 올라가.
어 빼는 중. 야 이러면
빵!
아
아.
게이드!
호연씨.
오마이!
게이드,
호연씨.
샤코
게이드.
예, 좋았어요.
샤코 지금
호연씨 방금 술통 던진
어, 여기 조심.
어?
호 호연씨 방금 술통 던지는 거에서 저 방금 요실금 약간 올 뻔했어요.
<laughs>
<laughs>
와.
어, 이 새끼 어디 갔냐?
아 좀 좀 흘렀어?
지렸어요. 어 좀 흘렀어. 아 진짜 지렸어요 진짜.
<laughs>
요실금이 개웃기네.
교시금들이 뭐, 씨.
아니 호연씨 아 이거 감동이었는데.
샤코 내려간
야, 야, 샤코. 잠깐만.
샤코.
이거,
야 샤코 뗐습니다. 샤코 뗐어. 야 광대 출동합니다.
이거, 야, 라인 빨리 밀어야겠다. 나 이거 본능적인 느낌이 있는데, 이거? 그 알리 궁을 이용한 그 개혁지 다이브.
아니 근데 이거 라이즈가 미친년이야.
아, 성결이.
어 송 아니 송걸씨가 정신이 쳐 나갔음.
아 그래?
할래 말래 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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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래 할래 말래.
앨리오 눈앞에서 텔을 탔어. 씨발놈이.
<laughs>
아이고.
야, 이거 알리다 보임?
아, 아, 형, 형 조용히 알, 알리, 알리.
아 나 근데 텔 떨어지길래 라이즈 안 보이는 줄 알고 탭 눌렀거든?
어, 알리가
탭 눌렀는데 그 보인다는 표시가 뜸.
아니 근데 아니 갈리오가 앞에 있는 거 그래서 내가 그냥 궁 박았잖아.
아이고.
우와.
아니 나 갈리오 스킬 다 빠진 줄 알았어.
어?
나이스. 잘 빨았네.
아이고.
와우. 와우.
어, 나이스. 잘 빨았다.
어 와우.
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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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달려?
아니 근데 이거 이가 없. 어 오케이.
이러면 되지. 어, 예이, 헤이.
에이 에이.
어 미안.
어이구.
아유.
혹시 현우 씨 제가 킬을 먹는 절차를 아 이러면은
늦었다. 어.
낚시, 낚시, 낚시.
맛있게 드시고.
어?
맛있게 드시고.
음.
근데 방금 Q를 안 날렸으면 제가 먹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
음 맛있다.
욕심내지.
아 맛있게 드시고 예.
아, 이거 욕심 냈어도 되는데, 현우 방금. 아, 달리지.
아 그니까 그 그 그 아 그니까 그 <laughs> 내 이가 없어가지고 이를 샤코 이를 샤코 잡을 때 썼잖아.
이가?
힘을 믿어라.
아.
육 초여가지고 일부러 안 썼거든. 아 그니까 안 뛰었거든.
형, 그라인 먹어. 그라인 먹어.
미안해요.
소통의 부재였습니다. 예.
성결이
대부분.
아, 난 앞으로 당연히 뛰어가고 있길래. 근데 갑자기 딱 전멸 쓰자마자 뒤로 감. <laughs> 으짜.
근데 나 이러면
한라인 정리.
어.
갑자기 확 잘 커.
야, 야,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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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탑 세 명, 탑 세 명.
<laughs>
이거 라이즈 궁 타고 갈 수도 있음.
야, 성, 야, 성결이 화났다.
니 죽이고 싶다는데 그냥?
탑 매우 많아요.
뭐야 이거.
탑 매우 많아요.
오 그래 전선 유지 잘 하는데?
으아!
어 죽었다.
아이고.
어 잠만 궁 썼잖아. 그 모션만
음.
안 썼다.
보이고 이게 느리네.
안 썼다네요.
음.
오
슈퍼 플레이를
나이스.
성걸 컷.
하다가 사고를
아, 삽 좋았다, 방금.
야, 성결아, 접어.
성걸 업 성걸 업.
까비다.
성결아, 그렇게 한 거 아니야.
근데 이러면은 우리가 이득이긴 해. 이거 포탑 방패 사라졌는데.
어 안 사라졌어.
됐다.
다행이다. 두 칸 먹은 줄 알아.
나 혼자 bottom 이거 버틸 수 있냐?
아, 형, 그, 우리 어제 미드 밀었어.
미드 끼는 거 좋은데?
미안해.
근데 이게 얘네가 안 가 여기서.
응. 내가 갈게.
이거 이즈, 이즈 궁 한번 싸워도 될
그라가스가
형.
듯?
샤코가 위긴 하네요.
어.
어?
어?
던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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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미스타 죽었잖아.
아 씨발.
아 이거 조금만 잘 쓰지.
아이고 까비.
아.
아 이거.
잡았다 그래도.
아, 이거 상대가 손해, 이거 상대 손해임, 무조건.
근데 상대가 많이 많이 썼는데 bottom에서.
아, 맞아. 너무 가 있어. 어, 오, 오공 이거 미드 되나?
아 미드 다 당연히 되죠. 딸배 출동합니다.
예?
배달의 민족 주문.
주문.
<laughs>
<laughs>
상대 바텀도 이즈궁 날아오자마자 좆된 감지해가지고 하나 뚫고 그냥 죽은.
씨발.
배달의 민족 주문, 탑 주문, 샤, 샤코 주문.
어?
아 끊었다.
아니 샤코가 배달이 굉장히 일시적이네.
이거, 이거, 이거 용까지?
네, 근데 우리 타워 두 개 날렸다.
해야 돼.
이게
탑은 그게 맞아.
맞아.
괜찮아. 이거 사실
응. 어, 야, 이거, 이거 안 괜찮아.
어어?
이거, 이건 안 괜찮아.
어어? 이건 안 괜찮은데?
어이 존나 센데.
우, 우.
어?
오 오오 싸발적이고.
아, 이거 알리스타 있었네? 어?
어?
야, 이 씨발년아.
라이즈 그래도 뺐다. 라이즈 노플이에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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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어?
라이즈 노플이에요.
너 여신 아니잖아.
야.
너 난리잖아.
성걸씨.
어?
아 안되나? 슛! 어 굿.
스트라이크!
샤코 조심하세요.
<laughs>
샤코 조심하세요. 오 씨발.
아, 안전하게 모셔드립니다.
야 야 노홍철 나왔습니다.
이거 집 가는 게 맞음.
저, 호- 저 노홍철 아님. 저거 그거임. 그,
이거 나, 나도 집 간다.
오.
이거 그거다. 샤코 있는 것 같은데?
아, 아, 어? 잠깐, 집. <laughs> 집 가서 집.
아야 근데 나 샤코한테 한 번에 안 터질걸 이거? 지금?
아니, 칼라비랑 점화 있어서.
아니, 아니.
아.
아, 나 드레이븐이 갑자기 나한테 오길래 이거 샤코인 줄 알고 내가 뺐어.
드리븐 지금 그래도 딜 제법 나온다.
이거 민 민탑 가야
서영대도 나와서. 공도 있고.
그래, 썩어도 드레이븐인데, 그치?
얘 용칠려나 보다.
자 라이즈가 텔을 빼셨고요.
하나 주, 줄까?
용은 이번 타임은 줘야 되죠.
근데 저만큼 뗐으면 줘야 되지 않을까?
어. 그래.
음.
땡강 구린데, 진짜. <laughs>
다음 용부터 거의 무조건 챙겨야 돼.
어.
우리 이제 통나무 매기 시작합니다.
예?
예?
그래, 통나무라고 하기엔 다른 top이 살짝 불안한 거 빼곤 다 잘 건데?
어. 잘해주고 있어.
가보죠 이거.
아, 삐져.
나 왜 이렇게 세냐 근데?
아, 나.
성걸씨, 성걸씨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방금 아니
<laughs>
아니 딸베라이즈 뭐야?
방금 <laughs> 방금 라이즈 피가
야, 뭐야. 그리고,
아니 호연씨.
야, 야, 여기 산 들어온다.
이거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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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봐 위로 뛰어봐.
야, 탈출 버튼 써.
어 오 쉣.
탈출 버튼. 오호. 너 풀 없잖아. 잘 가랑.
이거 mid
맛있겠다.
잘 가라.
mid mid 뚫자 봐.
제가 아 제가 미드를 열심히 막아보겠습니다.
같이 bottom 지워.
야, 야구연 구조시키기. <laughs>
이거 미드 받고 전령 치죠 그냥?
어?
뭐야? 아, 이거 깜짝이야. <laughs>
어?
효과 저기서 나? 어? 에?
어?
에윙.
이러면 야 쳐봐 좀 쳐봐
어, 수 궁 썼다. 이러면
어, 어, 알리,
씨발.
전
알리 공격가 좋다.
해도 되긴 하는데 이거.
야 쳐봐 쳐봐 씨발 쳐봐 쳐봐.
아이 씨발년아.
야 홍철 씨발년.
너 난리잖아.
<laughs>
평탄대로 킬 먹기 너무 맛있다. 음.
저 의문에 난리는 진짜 못
아까 근데 이거 야, 민규야, 민규야, 그래, 민규야 저런 빌드가 있어?
이거 못 먹나?
없어.
어 이거 딜이 너무 약하다.
아니 그리고 저게 터트리기가 좀 빡세.
아니,
나 리시해야 됨.
아니 나 진짜 궁- 궁금했어.
그 더블유 평이 되는 옛날 알리면은 좋았을지 모르겠는데.
아, 아, 그 스태틱 알리.
근데 서폿이 그걸 왜 가? <laughs>
<laughs>
와 좆됐다.
왜?
전판에 뭐 그라가스 하셨는갑지 뭐.
와 이게 쌀국수랑 돈가스만 처먹으니까 이게 배가 존나 고프네.
이게 저 알리가 여진이었으면 아까 맨 초창 초반에 그 문명 가른 거기서 질 수도 있었
<laughs> 아 어. 그니까.
와 이게 일곱 시간 동안 처자니까 존나 배고프네.
근데 나도 근데 민규 너처럼 그때 졌을 것 같아.
이게 알리가 그게 탱이 안 돼 가지고 한 번 접었어. 그래 가지고 물려 가지고.
어. 근데 이제 거기서 봤 그 게임 운명이 갈린다 이게.
아, 저,
아니 근데 난입이 난입 아니었으면 애초에 물로 못 들어왔음.
야. 음.
어 호연씨 그
어? 빨 수 있나?
한번 열 열심히 해 봐요.
들어가면 안 돼? 들어가면 안 돼?
아. 아 노 노 노 노 노 노.
안 들어 안 들어 안
어어어.
들어가는 건 진짜 아니에요.
들어가는 거 진짜 짐승임.
<laughs> 들어가면 저
<laughs>
들어가면 안 되나?
니값 한다고 함.
아 오케이 오케이.
어?
야 니까.
뭐야?
어 어 뭐야. 아니 성걸씨.
와 성기 뭐야?
어,
아니 속 아니
아니 성글씨
성걸씨.
디사이블 뭐야.
아니
싱크빅인데 이건 너무?
<laughs> 아니, 씨발.
아니 오토바이 타고 빠르게 뛰어오셨는데?
아니 지랄 아니 아니 지랄병 하네 미친년이.
야 성거 야 성건님. <laughs>
아니 백이십오 씨씨 오토바이 타고 지금.
<laughs> 야 저거 뭐야 오토바이도 아깝다. 스쿠터다 스쿠터.
<laughs>
아니 그냥 아니 그냥 저거는 뚜벅이 배딸배잖아.
탈탈탈탈탈탈. <laughs> 아 그 자전거.
배민 라이더 주문.
<laughs>
여기서 쪼끔 더 템포를 올릴 수 있으면 좋은
그러니까 아 이거 템포를 올릴 그게 없네.
그니까 근데 이게
업적이 없네.
아니 템포 올리려면 방법이 하나 있긴 해. 성걸씨 이제
<laughs>
근데 내 생각엔 드리븐 업 가는 게 제일 무난한데 개인적으로.
성걸씨 스쿠터 걷어차야 됨.
호연씨 저 가고 오우 씨발 호연씨 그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.
안됨, 안됨. 이러고 미드 그냥 타워 압박하는 게 맞다.
이거 육류층이라서 충분히 할만함.
타워를 타워 깨죠 이거?
어.
이러면 이득이다.
어 이러면 이득이야. 어 되나?
됨, 됨, 됨.
어?
아 오케이.
아이.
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.
아 이건 빼자 빼자.
빼자 빼자.
여기 뒤에 알리 있어요.
아이고.
씨씨 연계가 깔끔하게 됐으면. 아 그래도 괜찮아.
형 이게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 어 어 영진쌤. 뭐 뭐야, 뭐야. 와.
뭐임? <laughs> What? 너무 너무 방금 딸피 너무 그거였는데?
What? 아 아우 영진쌤.
아니 <laughs> 아니 그 쓰레기 샤코에 그냥 제대로 보여줬는데?
<laughs>
방금 방금 딸피의 그 미친 사람을 정확히 보여줬는데 진짜?
아우 영진쌤.
어 영진쌤
<laughs>
이제 이래 놓고 이제 팀한테 "샤코는 이게 맞아." 이 지랄하면 이제 맞짱 까는 거임.
<laughs>
샤이맛. <laughs>
우리 용 오십칠 초.
<laughs> 어.
오케이.
이거 전령도 있어서 턴턴 우리한테 있긴 해요.
됐다. 노랑머리 그 새끼 삼성기 다 나왔
아 갈려 갈려 가. 야 근데 야 야 야 노먹을 피통 왜 이래?
<laughs>
야 잠깐만 아니 잠깐만.
너무 피통 왜? 뭐야?
야 너 쌀보다 많은데?
노먹음 천칠백 인데?
오 분보다 많은. <laughs>
야 나랑 얼마 나랑 오백밖에 차이 안 나는데?
<laughs>
<laughs>
이거 이거 뭐예요?
나 이거 그냥 테람류 한다?
아니
어.
롤체 이즈신데.
이거 뭐야 씨발 이거.
여기 뭐 잘못됐는데?
삼성이 조심.
아니 아니 나보다 피통 많은 건 좀 석 좀 나가는데.
아니 바벨 껴주셨나 본데.
<laughs> 아니 저 이거 잘못됐는데?
아니 이거 석이 나가는데 이거는?
아 서운하죠?
이래도 이래도 돼요? 소연 씨 아니긴 해요.
손씨?
그거는 빨리는
거기 떼글 수가 좀 많아요. 어 근데 저 말을 빼셨으면 좀 잘한 거긴 해요.
야, 빠졌으면 나쁘지 않은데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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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공
좋아요.
이러면은 텔 텔 찍고
내려와, 오공 내려와봐. 용치잖아, 용치잖아.
저 전령 부르고 바로 감. 전령 부르고 바로 감.
이 새끼 뭐함?
야, 해보자.
잘했어.
이 새끼 뭐함?
됐다. 아 샤코 궁 없잖아.
그러니까.
어,
와 됐다.
아오 소스. 어어어오 할배.
어. 어 좋다.
억까해.
좋은데?
청년.
아니 방금 금수가 잘 빨았는데?
그러니까 아 잘했다 소연아.
야, 이거 금수 집 가서 탑 막아봐.
소연아 근데 너 왜 혀 잘렸니? 말을 안 하냐?
아, 이거 집중, 얘가 집중해서 말을 못함.
나 그 얘기하려고 했는데. 아.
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가 갈래 가지고.
아,
아.
아 그죠. <laughs>
아
엄크셔.
닥치하라고.
아 그럼 또 좀 닥쳐야지.
아 아 어머니가 친해.
어 그럼 얌전히 닥쳐야지.
그러니까 그 밥 먹고 밥 먹고 싶으면
여기서 한 마디 더 하면은 갑자기 지금 동방 와 가지고 "그렇게 됐다." 이 지랄 한다고.
미안.
근데 말 잘 듣는다.
어떻게 됐다 이지랄.
나 저번 나 저번에 동범이 형이랑 그 집에서 게임 롤 할 때 엄마가 소리 좀 그만 질러라.
어. <laughs>
아 게임 좀 하자 좀.
어.
이 지랄 했다가 밥 안 줬어 진짜로.
어. 그 그렇게 됐다.
이거 바론 시야 같이 뚫자.
아니 게임 다 하고 나가니까 엄마가 밥 치웠대.
<laughs>
아예 상대 바론 딜이 안 나와 애초에.
그래 가지고 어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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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밥 좀 하라니까 "니 게임한다고 밥 안 먹는다며.
아, 근데 일단 잡아두는 건 맞잖아. 어느 정도.
먹지 마라."
바론보다 상대 상대 정글 미드 밀고.
아 그
음.
소연아 <unintelligible>
형이 형 그 위에 조심. 와.
What?
What?
오 소쌤.
어 저거는 저 아 저거는 아 소쌤 야.
도쌤
아니 김신영급이었는데 방금.
여기까지 뚫자.
<laughs>
내가 렌즈 돌릴게.
아 김신영 쾅쿵. <laughs>
어 그
아, 쾅쿵.
광풍 쾅쿵 알리스타. 아 개웃기네. 아 근데 나는 나니 발리스타가 알리 하는 애가 저런 줄 알았는데 그냥 안 하는 애가 그냥 땡깡 부린 거구나.
어, 야, 이거 그럼 미드 밀자, 이거.
이거 사일이 사일이 사일 bottom 가지고
어. 어,
저 잠깐만 저거 저 나왔다 싸움 싸움 나왔다.
야 텔 들어온다, 텔 들어온다, 텔 들어온다.
오 좋은데?
어. 어 이거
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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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레이븐.
좋아, 좋아. 오오오.
오케이.
컴 깜이야, 깜이야.
소연아 더 들어가면 안 돼? 들어갔구나.
괜찮아, 괜찮아.
어 들어가고 말했어.
괜찮은데? 이즈 프리딜인데?
내가, 내가 안 죽으면 되는데.
아, 가지고.
아오 상걸씨 성결씨 아.
성결이. 아, 뭐야, 이거 포탑이 안 되겠다.
아 오야 오 아파.
어이 그만하죠, 그만하죠, 그만하죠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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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잠깐만. 어, 이거는.
야 근데 성골 게이도 와버렸네? 이러면 너네 어떡하게?
어, 아싸. 어,
성걸 씨 그럼 텔을 빼신 거죠?
아싸. 어, 테를 빼신 거죠?
자 멘트 받았습니다. 다 텔 뺐다는 멘트 받았어요.
와 맛있다. 음.
확인했고요. 음.
어, 뭐야. 어, 야, 성결이 저기 있네. 아, 억지 깔걸.
멘트 받았습니다, 보현 씨.
<laughs> 알리궁이랑 맞대. 좋았습니다.
음, 음. 좋았어. 아, 근데 나쁘지 않았어.
음. 어, 뭐야.
알리 스타일은 많이 세긴 해.
아니.
너무 아파 가지고.
일단 얼심 가면 이제 <laughs> 드레이븐 딱대 씨발년.
음. 아, 근데 호연이 칭찬할까 했는데 아직 안 할게. 응.
음, 음.
<laughs> 저희 아까도 저희 아까도 삼십삼 대 팔 상황에서 지긴 했어요.
아직이야 아직이야.
그, 나 지금 하고 싶은 멘트 진짜 다섯 개 있었는데 다 참았음 그냥.
<laughs>
아니 근데 이게 갈리오 아 사일 오공이니까 이 씨발 이 땅싸움 그 떼쓰는 싸움 있잖아.
아, 아,
존나 세네.
<laughs> 아 이게
존나 세네 근데.
이게
아 여기 세 명, 세 명 들어가서 웃긴 웃긴 하면 다 죽던데.
들어가서 그냥 그냥
아니 사일이 좀 못 컸다 해도 그래도 상대 궁밸류가 원체 좋아서.
그래도 사일이.
그러니까 궁이 너무 좋아. 아니, <laughs> 아니 드리븐 아니고.
일단 그라가스 알리 이 두 개만 해도 좆같음.
응.
둘, 셋, 넷.
바론 주기 싫다는데.
핵강굴이네 또. 호연아, 호연아, 그 잠깐만. 애- 애들 가지고.
야 거기 샤코 있어.
응? 난데 이거? 아 비전. 아 하지마 하지마. 응, 그래 하지마. 성결 옆에 있었는데.
어 어?
아 까비.
어. 야 더 가지 마라.
예 확인했습니다.
살짝 살짝 늦긴 했는데 사고 안 나서 다행이다 이거. <laughs>
어 약간 약간 그 유턴하는 게 좀 느렸는데 다행이네.
어.
<coughs>
진짜 죽는다. <laughs> 우리 저거 죽는다.
뭐고?
뭐야? 어? 뭐야?
엥?
<laughs> 아 깜짝 놀랐네.
나
헤이
어 씨.
이거 집 가서 와드 와드 쳐.
아, 오케이.
음.
한 턴 빠지자 그러면.
하지 말자. 어,
웨이브 다 밀어 넣어가지고.
어 호연아 듣긴 듣지. 이거 이거. 어.
<clears throat>
바론 낚시로 한번. 아 용이 나오는구나. 용 하면 되겠다.
나 웨이브 하나 먹고 얼심 사올게 그냥.
나 이거 뜬다. 세리가 뜬다.
저도 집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
와 근데 진짜 이 판 이지하기 제일 재밌는 판이다 이거.
딱, 딱 이제 한 게 좋은 듯?
그러니까.
이, 이 판에?
그러니까. 어.
아니 딱히 막 그 타겟팅 그 씨씨 있는 것도 아니고.
이건 또 저거 가네.
나가지 마. <laughs> 나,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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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야. <laughs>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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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삐, 고삐 재라. 형, 형이 고삐 재라.
와 근데 카르마 딜이 씨벌년이긴 하다 저거.
<laughs> 살벌해. 응.
뭔 딜이냐 저거. 그래도 돼요?
아, 저, 야, 이지의 철칙. 아무리 잘 커도 드래븐과 맞대지 말 것.
자 용 바로 치겠습니다 그냥.
오케이.
예.
와 씨발 저거 서포터야?
어 예찬 예찬님 거기 위험해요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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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 확인했습니다. 예.
어, 상대 죽일 뻔했는데?
그러니까.
어, 오, 멘트 받았고요.
어 어 상대를 킬할 뻔하셨다.
어, 드레이븐을 착살나시겠다. <laughs>
야 씨발년아. 안 빼냐?
어어? 어 까비.
어 이거 가는데?
어우.
오호.
와우.
오호. 오 뭐야 뭐야 이거. 영진쌤 뭐야?
꺼져. <laughs> 영진 꺼져.
어우 영진씨.
어 미드 일면 끝났지 않을까 이거?
어, 선배.
어, 끝났을 듯?
나이스.
정현우가 정현우.
아니 이걸 몇 시간 한 시간 육 분을 남기고.
정현우 다이아 오 다이아 왔나? 정현우 다이아 오나?
그러니까 야, 시즌 말에.
어? 나를?
와우.
궁을 웨이브 지을 때 썼어야 됐지 않을까 친구야?
아 이거는 끝났다. 아우 영진쌤.
어 영진쌤 진짜 끝까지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정현우 다이아 정현우 정현우 방 정현우 방송 켜.
아니 이번 게임에서 한 게 없는데?
<laughs>
방송 켜, 방송 켜.
방송 켜, 방송 켜. 지금 빨리 씨발 그 칠 때가 아니라.
켜.
방송 켜?
그래서 방송 켜.
정현우 방송 켜.
아 그냥 방송 옮겨 타기.
야, 방송 꺼, 방송 꺼. 야, 나 왜 다 방송 켜.
다 꺼져, 다 꺼져, 다 꺼져.
아야.
굿.
정현우가.
내 일 점 오 잡음.
얘, 얘네들 일 점 차이로 못 가면 레전드.
지랄하지 마, 지랄하지 마.
아 잠깐만.
아, 이십일 점은 형, 승환이도 랭킹하면 이십일 점 올라.
이십일 점, 이십이 점.
어?
이십이 점. 슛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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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면 돼. 넘어가면 떠.
슛.
자, 자, 정현우 우승.
슛.
정현우 우승.
두근두근두근.
와.
와.
아니, 정현우가 다,
캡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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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처해.
아니 씨발 말도 안 돼.
아니, 정현우가 다이아가, 아니, 정현우가 다이아.
이거 이거 진짜예요?
아, 씨.
갔다. 정현우 다이아 갔다.
그러니까. 자, 자, 원숭이 자랭 이번 시즌 완. 자.
와 뭐.